완전 대박. 멋대로 살면 대박. 결국에는 인생 완전 될 대로 됐.
쉽고 재미있고 즐겁고 함께하는 기부 문화입니다. 지역경제 기분 좋은 선순환을 만들어가는 기부앤테이크. 오늘은 김언지 리포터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우, 여러분 매주 목요일은 퇴근길 톡톡에서 기부하는 날입니다. 기부다이와 함께하고 있는 행복언지 김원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매주 저희가 기부앤테이크에서 다양한 소상공인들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고 있는데 정말 우리 주변에는 그 특유의 스토리를 가진 소상공인들이 많으시고요. 또 이걸 공유하니까 다 같이 공감해 주시고 따뜻한 이야기가 되고요. 그리고 또 실질적으로 많이 찾아주신다고도 합니다. 정말 기분 좋은 소식이죠.
아, 그럼요, 그럼요.
예. 그리고 지난주에는요, 유튜브에서 보시던 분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취지에 공감한다고 하시면서 어, 기부 물품은 채택이 안 되셨어요. 그런데도 기부 계좌로 돈을 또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참여할 수 있게 언지 씨, 기부앤테이크 저희 코너 소개 좀 해주세요.
그럼요, 그럼요. 진짜 코로나십구가 이별을 선언을 할 듯 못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계신데 소상공인과 청취자의 연결 다리가 기브앤테이크가 되어드리고 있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소상공인은 대표 물품을 기부해 주시고요. 또 청취자, 우리 소비자가 되어주시는 청취자분들은 삼만 원 이하의 원하시는 금액으로 기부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기부 물품을 받아가시게 되겠죠.
네.
그럼 이 기부 금액은 모두 모아서 연말에 또 기부를 하게 됩니다.
네.
말 그대로 퇴근길 톡톡, 그리고 소상공인, 그리고 청취자가 기부 문화를 재밌게 만들어가고 있는 거죠.
함께하는 기부입니다. 여러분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오늘 기부앤테이크 열 번째 시간이네요, 벌써.
어,
오. 저희가 그런데 그 기부 계좌 안내 좀 이따 해드릴까요?
어, 지금 해드려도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laughs> 기부 계좌를 여러분께서 기부 제품이 필요하다, 나 이거 마음에 든다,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샵 이팔사팔에 어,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정보 이용료 부과되는 문자로 저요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채택이 됐다, 연락을 따로 딱 받으셨으면 그 이후에 우리은행 계좌 울산문화방송 예금주입니다. 이팔사 이팔사팔 이팔사팔 이 계좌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삼만 원 이하로 소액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소상공인 어떤 주인공이실까요?
음, 일단 오늘 소상공인을 소개해드릴 수 있는 키포인트 음악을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
아마 들어보시면 아! 하고 좀 떠올리실 수 있을 겁니다.
My love, my darling, I've hungered for Your touch.
음악을 듣고 좀 느낌이 오실까요?
그럼요.
네, 사랑과 전쟁이 아니고요.
<laughs>
사랑과 영혼의 데미 무어가 주인공이잖아요.
네.
그런데 그 역할이 젊은 도예가였습니다.
그렇죠.
네, 오늘의 소상공인이 바로 청년 도예가거든요.
네.
오늘 기부 물품이 직접 이 도예가가 만들어 주신 도자기 컵 세트와 화병 세트입니다.
네. 예, 도자기는 인테리어용, 식기용 뭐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는데 저희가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사진으로 보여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곱게 지금 포장이 된 상황이라서 여러분께 설명을 좀 해드렸으면 좋겠어요. 딱 컵이 두 가지 세트고요.
네.
좀 앙증맞은 크기이고 저는 믹스 커피를 여기다 딱 마시기 좋은 사이즈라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럼요. 그 용량이 이백 밀리리터 정도 되거든요.
네.
네, 그리고 또 화병 세트는 아주 미색으로 만들어진 세트예요.
네.
큰 것과 작은 것인데 거의 손바닥보다 훨씬, 어, 작은 그런 화병이에요.
네.
그래서 꽃을 안 꽂아놔도 굉장히 멋스럽고 그리고 한 송이만 딱 꽂아놔도 굉장히 멋스러운 그런 화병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세트, 컵 세트, 화병 세트 이렇게 두 개가 한 세트로 각각 한 분씩께 두 분께 가는데요. 필요하다 하는 물품이 있으시면 이왕이면 기재를 해주시는 게 좋겠죠.
네.
뭐 컵이 필요하다, 화병이 필요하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요라고 말머리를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요. 오늘 이 주인공 소상공인의 이야기 들어볼까요?
그럼요. 오늘 물품을 기부해 주신 소상공인 청년 도예가 김철민 대표입니다. 도예가의 길을 걷게 된 그 이야기 먼저 만나볼게요.
청각장애를 가지고 있는데요. 고등학교 때 사고가 있었어요. 그 체벌로 인해서 다리 수술을 하게 됐는데 이게 의료사고로 인해서 이제 청력이 감소되는, 청력이 점점 줄어들다가 청력이 없어지는 단계까지 갔어요. 고삼 때 어떤 길을 가야 되냐, 직장 생활이 어려울 거니까 아 그래 내가 좋아하는 미술을 해보자 해서 고삼 때 입시 미술을 <laughs> 시작을 했고요. 그때 공예과 도작과가 경쟁률이 약했었거든요. 그러면서 도자기 처음 만나게 된 거죠.
네. 우선 시작은 본인의 상황에 맞게 그렇게 시작을 하신 거였어요. 처음부터 어려서부터 이게 관심이 있어서 쭉 해오셨다기보다는 정말 운명적으로 필요해서 만나신 거군요, 도예를.
그럼요, 그럼요. 이 인터뷰를 하는 동안에는 사실 그 실내였기 때문에 저희한테 소리를 집중할 수 있어서 어려움을 느끼지 못하셨는데 집중을 하지 않는 소리는 잘 듣지 못한다고 합니다.
네. 아.
예, 달팽이관이 없어서 인공 달팽이관을 이식하고 적응하는 데만 거의 뭐 삼, 사 년이 걸렸다고 하거든요.
어.
그래서인지 대학 시절에는 왜 좋은 기회들은 정보력이잖아요. 근데 그런 걸 하나도 누리지를 못하셨고 이제 청력을 잃고 나서는 많은 것들이 좀 달라졌습니다.
그렇죠.
나를 위한 시간, 책을 읽는 시간, 그리고 앞으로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뭘 잘할 수 있을까에 대한 생각의 시간을 굉장히 많이 가졌다고 해요.
그때 당시에 도예과는 사람들이 많이 빠져나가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우리 김철민 대표는 반대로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아, 내가 이 길을 좀 가봐도 되겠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하신 겁니다. 그렇게 가게 된 도예가의 길은 쉽지가 않았겠죠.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아, 원래 이제 미술을 좋아하고 잘했어요. 대학교 가서 노력도 많이 했었고 작업도 잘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공모전을 낼 때마다 떨어지는 거예요. 일 년에 한 번씩 있는 공모전인데 세 번 떨어지고 네 번째에 붙었거든요. 웬만하면 포기할 만한데 포기를 안 했던 것 같아요. 마음은 애타는데 이제 항상 못 받으니까. 저는 항상 어딜 가나 막내였거든요. 아, 이 여기서 벗어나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부산을 버리고 서울로 공모전을 출품하게 된 거죠. 대학원 갔을 때는 한 달에 한 번꼴로 케이티엑스 타고 수상하러 갔었던 것 같아요.
와, 공모전에 여러 번 똑같은 공모전에 계속 도전을 하신 거죠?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세 번을 떨어지고 네 번째는 정말 포기할 만도 하잖아요.
네.
근데 절대 포기를 모르셨어요.
음.
그 덕분에 지금의 김철민 대표가 있는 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학연 지연을 모두 내려놓고 서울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오브제, 현대 도예가의 길을 걷게 되죠. 그런데 이제 울산으로 돌아오게 됐는데 고향이 울산인 김철민은 있었지만 작가와 도예가의 김철민은 없었어요.
음.
그럼 이제 알려야 되잖아요.
그렇죠.
어떤 방법들로 내 작품을 그리고 작가 김철민을 알렸을지 만나보겠습니다.
김철민 작가 도예가로서 활동하면서 예술의 전당 뭐 이런 서울에서 막 전시하고 이랬는데 울산에 오면서 아무도 저를 모르는 상태죠. 판매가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때 생활고를 좀 겪었어요. 길거리에서부터 시작을 했었거든요, 저는. 지금은 성남동 예술의 거리라고 매주 토요일, 일요일 나가서 책상 펴놓고 컵 다섯 개, 여섯 개 이렇게 놔두고 판매하고 그랬었거든요. 하나라도 팔면 좋겠지 싶어서 나가면서 사람 구경했었던 기억이 있어요. 한 육 개월 지나고 나서 또 아주머니들이 지나가면서 맨날 보니까 그릇을 사주셨.
네. 어유, 그야말로 그 노점이라고 하고 흔히 벼룩시장 같은 데 보면은 이렇게 쫙 펴놓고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발품을 팔아가면서.
와, 엄청나게 고생도 많이 하셨겠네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근데 가격을 정말 저렴하게 착하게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도 판매가 하나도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네.
문제는 가격이 아니었겠죠?
음.
그런데 이제 매주 주민분들께서 오고 가고 이렇게 가면서 아니 이 청년은 뭐 하는 청년이고 이렇게 하시면서 <laughs> 뭘 만드시냐 하면서 이제 거-, 그릇 하나 컵 하나 이렇게 사주셨는데 아주머님들은 참 좋은 게요.
음.
좋은 게 있으면 함께 나눠 쓰시게 돼요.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그 다음 주에는 친구분을 데리고 오고 또 그 다음 주에도 그 친구가 그 친구분을 데리고 오고.
입소문 정말 잘 내주시잖아요. 어, 좋았던 거네.
네네. 그래서 이제 알려지게 됩니다. 그런데 김철민 대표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고, 아, 어머니 왜 도자기를 안 쓰세요? 어떤 디자인을 원하세요? 또 어떻게 좀 바꿔볼까요? 뭐가 필요하세요?
음.
계속 보완을 해서 갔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취재를 할 때 그 어머님들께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덕분에 오늘 이 자리가 있는 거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혹시 방송 듣고 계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다고 전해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김철민 대표는 이제 도예가와 사업가로서 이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도자기 어떻게 자리 잡아가길 원하실까요?
육 년이 지났는데도 어, 저 그때 샀는데 아직도 쓰고 있어요. 너무 좋아요. 이런 얘기 하시는 분이 있는데 쓰는 사람이 잘 다뤄줘서 오랫동안 가는 거고요. 잘 다뤄주시고 가끔씩 잘 깨주시기 바라죠. 예. <laughs> 예. 도자기를 구매하시고 선반대에 많이 놔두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많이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경량화를 시켜서 만드는 이유가 손이 먼저 항상 그 그릇만 쓰는 편한 도자기가 있는데 그런 도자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맞아요. 저는 여기 매장에 직접 가봤잖아요.
네네.
그런데 정말 생각보다 가벼워요. 보통 묵직할 거라는 생각에 딱 들었는데 오?
음.
되게 가볍구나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리고 <laughs> 여러분 도자기 그릇 비싸다고 어, 너무 아끼지 마시고 가끔씩은 깨뜨려 주셔야 이분들도 먹고 사십니다.
맞습니다. <laughs> 경제선순환이 거기서도 일어나는 거죠.
어, 네.
그런데 이제 김철민 대표는 그렇게 계속 활동을 하시면서 우연히 백화점의 팝업 행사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너무 좋은 기회에 입점까지 하게 되는데요.
음.
지금 현재도 백화점의 이 층에 매장을 찾아가시면 구매가 얼마든지 가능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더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실 수 있도록 체험 그리고 교육 프로그램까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기부 물품, 도자기의 편견을 깨줄 이백 밀리리터 정도가 들어가는 컵 세트, 그리고 한 송이의 꽃만 꽂아놓아도 너무 예쁠 디자인틱한 화병 세트 기부를 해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샵 이팔사팔 번으로 저요! 컵이 필요합니다. 화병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각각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유튜브에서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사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어요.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제 우리 소상공인 박철민 대표라고 하셨어요. 이분의 김철, 어머 죄송합니다.
김철민 대표입니다. 네.
<laughs> 김철민 대표님 죄송합니다.
<laughs>
예, 이분의 앞으로 목표를 좀 들어봐야죠.
어, 좋습니다. 아무래도 청년 도예가 뭐 사업가로 다양하게 활동을 하고 계시지만 앞으로는 좀 어떻게 활동을 하고 싶고 자리 잡아가길 원하시는지 그 메시지도 한번 만나보시죠.
일본에 갔을 때 많이 느꼈어요. 뭐 삼 대의 백 년 기업? 왜 우리나라에는 없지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지금 이 시대에 살고 있고 저 같은 친구들이 시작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울산에 유명한 작가가 누가 있죠? 하면 사실 많은 분들이 대답 못 하거든요.
뭐 행남자기나 뭐 광주요처럼 기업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관광을 와서 여기서 볼 수 있고 여기 울산이랑 또 연계되는 그런 사업을 사실 하고 싶어요.
네, 여러분, 이 대표께서 아주 아름다운 도자기 제품을 기본 물품으로 내놓으셨습니다. 아, 자그마한 미니 사이즈 이백 밀리리터라고 하셨나요? 네, 그 정도 사이즈 컵 두 개, 도자기 컵 두 개 한 세트로 한 분께 드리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화병 세트 아담합니다. 그 자체로 그냥 화장대 같은 데 놓으셔도 그 자체로 오브제가 될 수 있는 그런 예쁜 화병이니까요. 이것도 역시 두 개 한 세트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샵 이팔사팔 저요 화병 컵 나눠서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동안 저희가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자, 그녀에게 시간을 주자. 저야 놀든 쉬든 잠자든 상관 말고 거울 볼 시간, 시간을 주자. 그녀에게도 시간은 필요하지. 앞치마를 질끈 동여매고 부엌으로 가서 놀자. 그건 바로 내 사랑의 장점. 그녀의 일을 나도 하는 것 필수 감각 아니겠어. 그거야. 자, 이제부터 접시를 깨자. 접시 깬다고 세상이 깨어지나. 자, 그녀에게 시간을 주자. 저야 놀든 쉬든 잠자든 상관 말고 거울 볼 시간, 시간을 주자. 그녀에게도 시간은 필요하지. 앞치마를 질끈 동여 메고 부엌으로 가서 놀자. 그건 바로 내 사랑의 장점. 그녀의 일을 나도 하는 것 필수 감각 아니겠어. 그거야.
네, 김국환의 우리도 접시를 깨뜨리자라고 선곡을 했는데요. 이 노래가 이렇게 시원할 줄이야. 빵 터집니다. 막 이러셨어요. 오늘 우리 소상공인이 도예가신데 좀 먹고 살게 해드려야죠.
네.
노래라도 이런 거 들려드려야죠.
<laughs> 그러니까요.
여러분 실수로라도 딱 깨뜨리고 한번 보러 가시는 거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저 정말 많이 받고 싶습니다 하신 분들 가운데 지금 저는 문학가이고 시인이기도 한데요. 혹시 컵 외부에 시 내용을 삽입할 수 있나요?
어.
이런 질문을 주셨어요.
근데 보통 대표님께서는 손잡이 하나 그리고 디자인 하나 다 의논을 하면서 주문 제작을 받고도 계신데 네네.
주문 제작 하시더라고요, 진짜.
그래서 아마 원하시는 부분들을 말씀하시면 충분히 맞춰주실 분이에요.
네, 그리고 매장이 어디 있나요 하시는 분도 있으신데 저희 방송 끝나고 혹은 에스엔에스에 들르시면 그 이외 정보들 유튜브 다시 보기에도 올려놓겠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 원하는 분 가운데 저희 청취자 한 분 전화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육팔삼칠 번 쓰시는 분이세요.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네네.
어디 사시는 누구신가요?
어, 여기 화봉동입니다. <laughs> 네.
어.
화봉동 북구에 사시는 거군요.
네.
예, 뭐, 뭐가 필요하세요?
어, 화병요.
화병.
<gasps>
네.
어떤 이유로 필요하신 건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딸내미가 집 장만해서 이제 결혼한다고 나갔는데 집 꾸민다고. <laughs> 그래서, 네.
아. 아, 보통 도자기에 관심이 많으시거나 구매를 한두 번 해봤을 때 왜 이렇게 좀 관심을 보여주시잖아요.
네. 네.
도자기에 관심이 많으셨나 봐요.
아, 뭐, 도자기에 딱히 관심이라기보다 집을 이렇게 꾸밀라니까 딸내미 꽃을 좋아해요. 그래서, 어, 맨날 그 하원에 가서 꽃을 사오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음.
와, 그러면
<gasps> 네, 너무
그래서, 네.
딱이겠다.
좋아요.
<laughs> 그래서 이쁜 화병 있으면 꽂으면 좋을 것 같아서.
예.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예쁜 화병 바로 배송하는 거 알고 계시죠?
네. 네.
예, 계신 곳의 주소를 알려주시면 되겠고요. 잠시 후에 김언지 정다혜 리포터가 찾아뵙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그러면은 지금 이 분 청취자께서 네, 아, 전화 끊으셔도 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네, 화병을 원하셨으니까 따로 컵을 원하는 분은 따로 연락이 됐을 겁니다. 저희 그분께 따로 연락을 드리고요. 김언지 리포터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네, 저는 오늘 집에 가서 그릇들을 좀 한번 찬찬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희 집의 밥상에 울산 청년 도예가가 만든 뭔가가 있으면 참 그 밥상이 따뜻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음, 음.
저희 아, 정말요?
저는요, 도자기로 와인잔 주문해놨어요. 나중에 여러분 에스엔에스로 자랑해볼게요.
네, 저희 또 방송 직후에 로켓 추진단입니다.
<laughs>
정다혜 리포터와 함께 가니까요. 우리 소상공인들 이 방송 보고 계시느냐, 어, 방송 혹시 듣고 계시다면 앞으로도 계속 힘내셨으면 좋겠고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김언지 리포터 고생하셨습니다.
렉서스 플래그십 하이브리드 뉴 엘에스. Multistage 하이브리드의 혁신 뉴 엘에스를 법인 전용 엘에스 오토케어 리스로 경험하세요. 프리미엄 차량 관리부터 맞춤형 패키지까지 칠월 삼십일일까지 출고 고객에 한해 일 회차 이용료 지원. 지금 렉서스 전시장을 방문하세요.
서울사이버 대학을 다니고
나의 성공시대 시작됐다.
서울사이버 대학을 다니고
나를 찾는 회사 많아졌다.
지금 신입생 편입생을 모집 중입니다.
서울사이버 대학을 다니고 내 인생이 달라졌다.
입학 지원에서 강의 수강까지 모바일 러닝으로 언제 어디서나.
서울사이버대학교.
금호타이어와 함께해요.